LED 조명으로 살균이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LED 조명뿐만 아니라 빛으로 살균하는 것은 굉장히 많죠. 뭐 햇빛에다 널어놓고 뭐 우리 살균, 향균 뭐 한다고 하는 것도 있고, 우리가 이제 UV 램프라고 ultraviolet lamp, 뭐 파란색 그런 빛이 나오는 그런 조명도 많이 보셨을 텐데, 그거를 LED 파장으로 구현하는 겁니다. LED로 살균한다고 하면 UV를 많이 떠올리실 수 있는데, LED로는 UV 말고도 가시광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조명 파장을 가지고도 살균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좀 차이가 있는데, 가시광선으로 살균하는 것과 UV로 살균하는 방식이 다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UV 같은 경우는 DNA를 변형시켜서 살균을 하는 구조고, 가시광선으로 살균하는 거는 포르핀, 세균 속하고 바이러스에 있는 포르핀이라는 물질하고 반응을 해서 활성산소로 변하면서 살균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항바이러스도 마찬가지고 살균도 같은 구조에서 살균과 항바이러스가 되는 그런 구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가시광선 파장하고 자외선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자외선은 인체에 유해합니다. 자외선 같은 경우는 자외선 UVA 파장, B 파장, C 파장 이렇게 나누고 있고요. UVA 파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큐어 한다든지 뭔가 이제 인쇄물이라든지 이런 뭐 접합을 할 때 쓴다든지 이런 그 경화제로 사용하기도 하고 있고요. UVB 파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인체에 유해하다, 피부가 좀 타고 피부암도 유발할 수 있는 약간 UV 쪽 파장은 좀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UVC 파장 같은 경우는 의료용 목적, 살균 목적으로는 C 파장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살균이라 하면 UVC 파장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시광선으로 살균하는 것은 인체에 유해하지 않습니다. 인체에 무해한, 인체에 반응을 하지 않는 파장을 가지고 살균과 항바이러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의 UV 파장과 가시광선 파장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인체에 유해하냐 무해하냐 이런 차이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살균, 항바이러스 때는 속도일 것 같습니다. UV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되는 반면 이런 가시광선 파장은 굉장히 느립니다. 네. UV 파장은 한 10분 이내에 살균이 된다라고 하면 가시광선 파장은 30분에서 3시간 이상, 길게는 5시간, 10시간도 될 수도 있습니다. 거리에 따라서. 네, UV 같은 경우는 대신 가까이 있어야지 좀 빨리 되고요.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전혀 효과가 없지만 가시광선 같은 경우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사실 시간의 문제지 효과는 있다. 이렇게 좀 두 가지를 나눠 볼 수 있습니다.